네, 다 가지신 김장 성우님께 네, 시청자분께서 질문을 보내주신 게 있어요.
음. 네.
네.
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음.
예전에 이현 성우님과 시영준 성우님 편에서 질문을 보냈던 울프라고 합니다.
어, 이분 오랜만이네요.
음.
어, 네.
울프 강한데? 음.
네.
<laughs>
지난번에 시영준 성우님께서 채택해주셔서 보톡스에서 보내주신 김스낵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어.
네, 엠엠푸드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 엠엠푸드 김스낵 두 번 드세요.
음. 어, 박수 쳐야 되는 거 아니야?
많이 드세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네.
아, 그냥 이게 지금 보낸 게 또 생각이 나서 <laughs> 보낸 거죠?
아, 네.
김스낵을 달라 이거죠?
<laughs> 아, 네, 일단 한국말을 끝까지
일단 드리고 갑시다. 일단 드리고 갑시다. 네.
아,
들어봐야 되기 때문에 이유가 있을 거예요.
네네네.
이분이 보내신 이유가, 네.
네.
제가 김장 성우님께 드릴 질문은요. 성우님이 지금까지 호흡 맞추신 성우분 중에 가장 케미가 좋았던 여자 성우분과 남자 성우분이 누구신지 궁금합니다.
음.
김장 성우님이 생각하시는 가장 케미가 좋았던 여자 성우분, 남자 성우분 한 분씩 알려주세요. 그리고 그분들과 함께 녹음하면 하시면서 있었던 재미있었던 에피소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늘 보톡스 본방사수하며 재미있게 보고 있어요. 보톡스 그리고 민선님, 용남님, 김장성우님 항상 응원합니다.
음. 네. 오.
라고 보내주셨어요.
와.
음.
네.
근데 그런 거 사실은 많이 생각을 안 하고 하게 되는데
네.
네.
실은 가장 많이 만나는 성우가 케미가 좋은 성우예요.
네.
왜냐면
어.
음.
본인이 생각하는 케미가 있을 수 있고, 근데 일반적으로는 짝을 지어주거든.
음흠.
아, 저 성우들이 케미가 좋다.
네.
어,
음흠.
음.
사실 그게 많이 활동하는 성우 중에 예전에 여러분들이 알고 있듯이 그 옛날에 우리 이용신 성우가 또 있었잖아요.
어, 네.
네.
네, 일단 뭐 잘 맞는 부분이 있죠. 음, 그리고 씨엠에서도 같이 많이 이제
네.
음.
합을 맞췄고, 그 이후에는 또 김서영 성우, 김서영 성우가 굉장히 많은
네.
어.
것들을 저와 같이 했어요.
네.
그리고 평가가 아, 김장 김서영.
오.
아, 네, 이렇게 해서 김서영 김장 이렇게 해야 되겠다.
아. <laughs> 아, 네.
<laughs> 아, 네네네. 아, 그래서 굉장히 케미를, 아, 잘 보였던 것들이 있고요.
네.
네.
음,
남자 성우분 중엔 누가 있으세요?
그래서 그 부분이 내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 근데 성우들은 좀 이기적인 건 사실이야.
음, 네.
왜냐면 본인 연기만 해요. 이게
아,
아.
호흡을 주고받는다라는 느낌이 사실 많이 안 들거든. 어, 이
음.
어,
부분은 성우들의 어떤 디스가 될 수도 있지만 신경 쓰라는 거지. <laughs> 아, 제가 제일 신경 써야 돼요, 사실. 네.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지 마. 네.
<laughs>
서로 호흡을 주고받으면서
네.
네.
살아있는 연기 하는 거야.
네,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근데 이제 같이 이 케미를 딱히 얘기할 수 없지만 제가 떠오르는 분이 한 분 계시네요.
네. 어.
음, 아까 한번 등장했기 때문에. 네네. 시영준 씨?
아, 시영준 성우님. 네.
아, 이분이 뜨면,
네.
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음악을 들을 때도 베이스가 굉장히 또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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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베이스 기본적으로 깔아주기 때문에 일단 내가 돋보일 수가 있어요.
네. 아.
지극히 이기적인 생각이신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네. 극상의 이기주의죠. 네. 이 이기주의가 사실은 나쁜 게 아니에요.
네. 어, 그렇죠.
아유, 그럼요.
네네네.
네.
네.
자기를 아끼는 사람이 다른 사람도 아낄 수 있는 거야.
아유, 그럼요.
아.
네, 이렇게 알아둡시다, 우리.
네.
네.
그러면은 녹음 때 재미있었던, 기억에 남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나요?
아, 얼마 전에 있었어요. 음,
어.
아, 불과 최근
얼마 전. 아, 정말 최근이고, 그리고 아까 또 한번 거론됐던 분이 또 나와요. 네, 그래서 S 성우인데, <laughs> 어, 누굴까요?
손수호 성우님?
아, 근데 제가 녹음을 하면서, 아, 진짜, 아, 대담하다.
네. 네.
음, 내가 배워야겠다.
음.
진짜 진지하게 느꼈어요. 그 왜냐면 제가 이십이 년간 성우 생활을 하면서 상상을 못 했, 못했던 연기 이전의 상황을 만들어줬어.
오.
네, 씨엠을 할 때인데 시안을 녹음을 할 때였어요.
네.
그때도 마찬가지로 어떤 배우의 역할을 제가 하기로 돼 있었는데 딱 한 다음에 자신이 없어.
네.
근데 S성우한테 너가 한번 해보지 않겠니?
오.
어? 딱 일어서서 이제 하게 됐어요. 어? 해보시죠. 마이크 앞에 대고 딱 한다는 얘기가 저 욕 한번 하고 해도 되겠습니까?
네.
어?
네. 어, 띠용?
와, 그러더니 그때 이제 밖에서 어! 편하신 대로 하시라. 근데 캐릭터가 원래 좀 거친 캐릭터거든.
네.
네.
아, 맛
그 역할, 배우가.
어.
역할이.
네네.
네.
어, M, 음, 배우? 마? 음, 네네네네.
아, 네네네.
음.
그래서 하는 거야.
아.
근데 거칠게 한번 딱 거침없이 뱉더니 그 다음에 그 뒤 대사를, 필요한 대사를 딱 하더라고.
네.
생각해보니까 그 배우는 욕을 해야 이게 분위기가 사는 배우예요.
네. 아.
오.
근데 저는 지금껏 이십이 년 동안 그 생각을 못했어요.
오.
내가 욕을 마이크 앞에 대고 <laughs> 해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은 생각을 못했었는데 그걸 깨줬어.
어. 어.
아.
아, 이거 굉장히 재밌으면서
네.
네.
뭐 한 단계 뛰어넘는 어떤 음, 한꺼풀 벗겨주는 이런 에피소드가 아닐까.
네. 네.
그럼 남자 성우분과의 케미를 들었는데 여자 성우분과 또 재미있는 또 에피소드 있으세요?
네. 네. 어, 사실은 에피소드가 딱 생각이 안 나.
음.
음.
그래가지고 에피소드를 이렇게 물어보게 되면은 딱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아,
네.
네.
제가 이걸 미처 준비를 못했네요. 너무 죄송해요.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이런 정도의 약점은 좀 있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완벽하시기 때문에.
우리나라 건강먹거리 전도사를 자임하는 엠엠푸드는 건조매생이, 김스낵을 만들어 판매하는 지역기업입니다.
네이버에서 엠엠푸드를 검색해보세요.
네.
네.
자, 김장성우님의 인생작을 들어보고 싶은데요.
음, 네. 음, 음,
성우님께서 생각하시는 내가 연기했던 작품 중에 가장 기억에 남고 이거는 정말 나의 인생작이다, 인생 캐릭터다 하는 작품 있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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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아, 사실 있죠. 이 얘기는 제가 많이 했었어요.
아.
그래서 음, 또 이제 재탕이 될 수 있는데
어,
<laughs>
네.
음, 더 파이팅을 빼놓을 수가 없죠, 사실.
아, 김장성우님 하면 더 파이팅이죠.
네.
네.
그래서 복싱을 전혀 모를 때 그때 <laughs> 더빙을 했었던 기억이
네.
음.
있는데 어, 사실은 그 호흡들이 사실은 진실한 호흡들이 아니었다라는 걸 지금 이 자리에서는 말씀을 드릴 수 있지 않았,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아. 네, 근데 그 유리성대라고 아까 말씀을 또 하셨는데 그럼 그때 당시엔 아, 또 괜찮으셨나요?
아, 음, 젊었죠. 네. 회복이 빨랐죠.
어.
그때는 한 세 시간 정도 쉬면 다시 돌아오고 이랬으니까.
아,
네. 아, 제가 그 인생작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제가 더빙에 대해서 너무 모르는 때였기도 하고 더 진실되게 호흡들을 하려고
음.
네.
노력을 해. <laughs> 아, 너무, 너무 가증스러운가?
나 <laughs>
어, 아까 전에 뭐 진실된 호흡이 아니었다고 하셨는데.
음, 아, 진실된 호흡은 아니었으나 진실된 호흡을 만들려고는 했었죠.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 일보라는 캐릭터, 이 캐릭터 자체가 주는 그 매력이 있어요.
네. 아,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보는 그 일보는 어, 이지메, 왕따,
네.
음.
따돌림의 대상이었던 친구거든요.
어,
아, 그리고 매번 아이들한테 구박받고 따돌림 당하고, 그리고 공부는 당연히 못했었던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근데 힘이 너무 약하다.
네.
자기는 너무나 약하다. 강하다는 게 뭘까? 라는 걸 계속 되네요.
어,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그 복싱이라는 것을 딱 만나면서,
네.
아, 요것도 참 그 접점이 묘한 게, 자기가 약하다고 생각했는데 결국은 자기가 강한 것들을 가지고 있었어요.
네.
음.
어, 네.
몰랐던 것뿐이지. 그 복싱에서 가장 중요한, 근데 모든 운동에 하체가 중요하잖아요.
네.
하체가 단련이 돼 있어요. 그 예전에는 이제 그 선상에서 배 위에서도 격투를 이제 하게 되잖아요.
네. 네. 네.
거기서도 흔들리지 않는 하체를 갖기 위해서 <laughs> 그 보호, 그, 그 서기 자세가 굉장히 중요했다고 하, 하거든요.
네.
근데 이 일보, 이 친구도 그 흔들리는 배 위에서 중심을 잡기 위해서 하체가 굉장히 단련이 되어 있었어요. 그걸 나중에 안 거지.
음, 네.
그러면서 좋은 선생님을 만나죠. 정말 좋은 선생님과 가지고 있었는데 몰랐던 친구가 어느 날 눈을 뜨게 되고, 그리고 강하다는 걸 점점 찾아가는 거예요.
네.
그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네. 음,
이 분이 얘기하는 거를 죽는 순간까지도 지키려고 해요.
어,
의식이 몽롱해지고 쓰러지기 직전까지 얘기했던 그걸 지켜요.
네. 음, 네.
성실함.
음.
그러면서 한 명 한 명 붙어가면서 본인이 성장하고 깨닫고 다시 또 성장하고, 이런 성장 드라마.
네. 음, 네.
어, 얼마나 와닿았는지.
아,
아.
그 호흡 하나하나가 사실은 저의 어떤 안에 있는 많은 것들을 내뱉는 진실된 호흡이었어요.
어. 네. 굉장히 진실됐군요.
<laughs> 아, 네네.
네, 진실된 호흡. 네.
복싱의 진실은 아니었으나 나의 내면의 진실을 담은
<laughs>
네.
연기였죠. 네.